사도행전 23장 12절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명한 자가 40명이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에 너희는 그의 자신에서 자세히 물어보려고 하면서 공회와 함께 그방에 들어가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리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같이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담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아멘. 네, 악한 자들도 사명감 가지고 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를 극도로 반대하는 사람들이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잘 믿는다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바울은 잡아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열심이지만 이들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무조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복음 전파하는 것을 보면 화가 치밀어 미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미운 거예요. 뭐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스 철학자요 서양 철학의 기초를 놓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였던 플라톤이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우기는 것도 그건 영적 질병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철학의 사조를 말하고 플라톤을 말하고 유식한 척 하지만은요, 정작 플라톤이 한 말은 기억을 하지 않습니다. 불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철 스님이 나 이제 지옥 간다. 자기 딸에게 나는 속고 살았다, 잘못 살았다, 딸아 지옥 간다 해도 그 말은 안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자기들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고 돈 떼먹은 일도 없는데 왜 그럴까? 복음을 죽도록 방해하는 것이 누구의 짓이겠습니까? 그들 자신은 몰라도 자신들 속에 들어간 그 귀신들이죠. 사악한 자들도 사명감 갖고 산다는 말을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오늘 또 보세요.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고 합니다. 악한 자들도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식음을 전폐하며 사는데, 야, 우리 믿는 사람들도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내가 내 남편과 자식이 돌아오기 전에는 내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뭐 이런 사람이야 나타나야 정상인데, 지옥 가든지 말든지 믿으면 감사하고 안 믿으면 할 수 없고, 사명도 주셨고 직분도 주셨는데 못된 짓 악한 짓 하는 사람은요 사명감에 불타서 살아갑니다. 이단자들에게도요 믿는 크리스찬들이 배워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들을 보세요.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도요 전도합니다. 잘못되었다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또 한번 웃었습니다. 야, 이 사악한 자들도 바울을 잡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결심을 했다고 하는데, 북한에서 목숨 걸고 숨어서 예수 믿다가 탈북을 해서 자유의 땅 대한민국 교회에 오면은 실망하는 분들이 있대요. 예수님을 믿는 것인가 안 믿는 것인가? 교회에 와보면은 의심이 생긴대요. 그래서 다시 이거 신앙생활을 위해서 북한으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된대요.
자기들은요, 성경책 보다가 붙들리면 아우지 탄광으로 끌려가서 평생을 나오지도 못하고 또 죽기도 하는데, 예배드리다 발각되면은 비 오면 안 나오고 단풍이 좋으면 안 나오고, 야, 이래 예수를 믿어도 천당 갈 수 있는가 의심이 든대요. 그래서 이참에 뭐 북한 도로 가볼까 그런 생각을 한대요. 믿는 문제를 떠나서 지금 대한민국 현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악한 자들은요, 자신들의 이념을 쟁취하기 위해서요, 매도 맞고 감옥도 가고요, 수십 년간 투쟁을 하고요, 곳곳에 교사들을 포섭해가지고요, 교육을 수십 년 동안 시켜왔습니다. 거머리처럼. 그리고요, 전과 사범도 오케이입니다. 무조건. 자기 편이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요, 똘똘 뭉칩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를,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사람들이 보면은 짝대기 하나 들고 겁주면 다 도망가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사랑한다고 말만 하는 사람들 정말 뼈저리게 반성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뼈저리게 반성을 해야 합니다. 그들보다도 더 나아야 하잖아요. 이 조국을 위해서 매맞고 감옥 가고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죠. 그들보다 더 똘똘 뭉쳐야죠. 그게 지극히 정상적인데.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너무 큰 상처를 받은 거예요. 너무너무 큰 상처를 받은 거예요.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
악한 자들도 사명감 가지고 살아가는데, 여러분요, 조선시대에요, 의문을 제일 먼저 깨우친 여성들이 누군 줄 알아요? 그 기생들입니다. 여러분 모르시죠? 양반집의 여성들이 아니고 기생들입니다. 양반내님들하고 노는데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요, 의문을 배운 거예요. 시조도 읽고요. 공부도 했어요. 여러분, 카지노에 여성 딜러들을 보면은요, 옷이 깔끔하잖아요. 치마 길이도 자로 재고 스타킹 색깔도 1호, 2호 골라주는 대로 그대로 입습니다. 도박장에 서비스하는 여성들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한번 보세요. 이 사악한 자들이요, 이 천부장 손에 빼내서 너희들이 오너라. 그래서 우리가 매복해 있다가 길에서 죽이겠다. 얼마나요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몰라요. 열심도 특심이고 계획도 치밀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아무런 계획도 없이 꿈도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clears throat> 이들의 사악한 자들의 극렬한 반대, 사도가 어떻게 합니까? <laughs> 사도도 역시 그들보다도 더 사명감이 넘치는 거예요. 죽기로 각오하는 사람이니까. 누가 이겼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고, 사도가 이기고, 복음이 이긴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대길교회에 오고 오는 사람들이요, 약한 자들보다 더 나아야 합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